강한 매물대가 몰려있기 때문에 이 부분만 안정적으로 넘어준다면 전고점까지는 쉽게 갈 거다 이렇게 보여요. 지금은 박스권 상단에 접근한 상태니까 눌림목 확인하시고 그때 분할로 추가 매수하시는 거 추천드리겠습니다. 추세 중심 이슈들이 있기 때문에 이것도 꾸준히 관심을 가지고 보시면서 뉴스 흐름과 on-chain 수급 흐름 함께 체크하시는 게 중요해요. 이거 알려드릴 테니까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꾸준히 시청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뻣찌펭귄 다시 일봉으로 보면요. 저는 이 부근이 이제 1차 저항선이 될 거라고 보입니다. 직전 고점이자 매도세가 출현한 구간이니까요. 이 라인만 잘 돌파를 하고 나면 무난하게 올라갈 거라고 보이는데요. 그 다음 2차 저항은 이 부근이 아닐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지금은 이평선 정배열, 그리고 거래량 증가, 그리고 고점 돌파 시도까지 좋은 신호들이 계속해서 나오고 있기 때문에 우리 뻣찌펭귄 앞으로도 상승 랠리를 보여줄 거라고 보이는데요. 눌림 구간에서 저점으로 분할 매수하시고 추매하시면서 큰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지금 뻣찌펭귄 상승 이유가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일주일 만에 70%를 상승하면서 시가총액 10억 달러도 돌파를 했죠. 이번 상승은 크게 세 가지 이슈가 한꺼번에 터지면서 만들어졌습니다. 첫 번째로는 ETF, 그리고 두 번째로는 밈코인, 그리고 세 번째로는 솔라나 효과인데요. 이 ETF 상장 기대감은 미국에서 솔라나 현물 ETF가 진입을 시도하고 있고 펭구의 ETF 상장으로도 상승을 하고 있는 거죠. 시카고 옵션 거래소에도 펭구 ETF 신청설이 나오면서 투자자들에게 이제 펭구도 제도권 진입을 할 수 있다, 이런 기대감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펭구는 NFT 밈코인으로서 단순한 코인이라기보단 컬렉션과 커뮤니티 파워가 크죠. ETF에 밈코인, NFT까지 함께 연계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가 돌면서 이거 진짜 크게 가는 거 아니야? 하는 기대감이 더 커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펭구는 솔라나 기반 밈코인이죠. 최근에 솔라나가 ETF 기대감에 급등을 하면서 관련 코인들도 줄줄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뻣찌펭귄도 그중에 대표라서 더 큰 수혜를 받고 있는 거죠. 암호화폐 분석가 알리 마르티니스가요, 펭구의 움직임이 지난 6월 초와 비슷하다고 했습니다. 그때도 급등 전에 비슷한 패턴이 있었고 이후에 200% 상승을 했었죠. 그러면 이번에도 비슷한 구조라면요, 지금 추가 상승 여력이 더 남아있다라는 거죠. 이 분석을 보면 앞으로도 50% 이상 상승을 할 거라고 하는데요. 이런 꿀이 되는 소식 계속 알고 싶으시다면 저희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지금 뻣찌펭귄의 매수세는 지속적으로 유입이 되고 있습니다. 이틀 전에도 이런 알림이 떴었는데요. 지속적으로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이렇게 알림이 뜨는 겁니다. 뻣찌펭귄에 왜 이렇게 거래량이 몰리고 있는 걸까요? 우리 펭귄이 저가에서 시작해서 갑자기 급등을 했잖아요.
심리적으로 지금이라도 안 사면 손해라는 포모, 불안 심리를 자극하고 있는 거죠. 여기에 ETF와 NFT 그리고 밈코인, 이게 모두 합쳐진 트렌드의 총집합, 이게 바로 뻣찌펭귄이죠. 시장의 핫한 요소를 다 때려 넣었기 때문에 모두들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핫한 코인이 된 겁니다. 그리고 이런 매수세 유입이 포착이 된다는 건 개미들 뿐만이 아니라 기관 그리고 고래들도 지속적으로 관심을 보이고 있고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게 핵심 포인트인 거죠. ETF가 진짜로 상장되고 NFT 연계가 실제로 이뤄지고 다음 밈코인 테마 장세가 시작이 된다면요. 이런 세 가지 희망 중에 단 하나만 현실이 되어도 우리 뻣찌펭귄은 중기 랠리를 다시 한번 노릴 겁니다. 이렇게 지난 7월 1일에도 뻣찌펭귄에는 매수세가 유입이 됐는데요. 거래소에서 설정해 두신 분들은 다 받아보셨을 거예요. 그리고 오늘도 이렇게 매수세 유입이 되면서 꾸준히 상승을 해주고 있죠. 이번 상승세가 시작되기 전에 저한테 문자 주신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다 안내해드렸어요. 뻣찌펭귄 12.5원 이하에서 분할로 매수하시라고 안내해드렸습니다. 제가 안내해드렸던 12.5원 이하에서 분할 매수하셨다면요. 지금 87% 수익을 보고 계시는 거예요. 100만 원만 넣으셨어도 187만 원의 수익을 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면 1000만 원 넣으셨다면요. 1870만 원의 수익 가져가셨겠죠. 이렇게 저점에서 잘 들어가셔야지 수익도 크게 가져가실 수가 있는 겁니다. 저는 이때도 저점에서 들어가서 100% 이상의 수익 봤었거든요. 혹시 못 믿으실까봐 보여드릴게요. 평균 매수가 9.17원으로 분할 매수해서 이렇게 가격이 된 거고요. 수익률 이때도 74%였죠. 이때 100만 원만 투자를 했으면 268만 원으로 가져가신다라는 거죠. 그러면 1000만 원 투자하시면요. 바로 2680만 원으로 가져가신다라는 겁니다. 이런 수익 여러분도 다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급등하기 전에 저한테 문자 주셨던 구독자님께 이렇게 뻣찌펭귄 2배 이상 수익 예상된다고 말씀드리면서 문자 보내드렸어요. 이렇게 하셨으면요. 정말 쉽게 돈 2배로 늘려가시는 거잖아요. 100만 원만 투자해도 200만 원으로, 1000만 원만 투자해도 2천만 원으로 바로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도 이렇게 문자 하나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010-9893-3148 여기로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수익 가져가시고 싶으시다면요. 문자 한 번만 보내주시면 돼요. 그러면 바로 100% 급등하고 200% 급등할 코인들 그리고 타점까지 잡아서 알려드릴 수가 있으니까요. 받아보시고 수익 가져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저는 이거 안내만 해드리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받아보시고 지켜만 보셔도 돼요. 정말 수익이 나는지 한번 보시고 그 다음에 신뢰가 생기면 그때 투자를 하셔도 됩니다. 수익을 빨리 보셔야지 시드도 늘려서 그 다음에 더 큰 수익으로 가져가실 수가 있잖아요. 돈이 돈을 불러오니까요. 010-9893-3148 여기로 문자 보내주시고 수익 나는 거 직접 눈으로 확인해보세요. 저는 오피셜 트럼프로도 50% 이상의 수익, 그리고 아더코인으로도 100% 이상의 수익, 펀디 AI로도 242%의 수익 다 봤습니다. 이렇게 돌파봉 보고 저만의 기준을 가지고 이렇게 투자를 하면 큰 수익을 가져갈 수가 있어요. 제가 이 비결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까 문자 한 번만 보내시면 되고요. 여기 영상 아래에 있는 더보기 누르시고 설문지 링크 눌러주시고 여기 보시면 여러분들께 도움 될 만한 거 이렇게 올려뒀어요. 보시고 필요하신 거 체크만 하시면 됩니다. 체크해서 남겨주시면 여러분께 다 보내드릴게요. 무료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받아가셔서 꿀팁 혜택들 다 누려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이렇게 전부 다 체크해서 보내셔도 되니까요. 걱정 마시고 공짜니까 다 받아가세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이해주였습니다.